담당자예요? 저 누군지 몰라요? 저 탑스타예요. 제 옆자리에 한국인을 앉히면 어떡하라고요? 저 자는 거나 밥 먹는 거 저 사람이 사진 몰래 찍으면 어떡해요? 는 한국인 치워주세요. 안녕하십니까 고객님, 김수달입니다. 앞서 보신 사례는 백 퍼센트 실화이고요. 비행기 탈 때 내 옆자리에 앉을 사람을 지정할 수 있는가? 연예인 승객들 같은 경우는 옆자리에 한국인이 앉는 걸 꺼려하는 손님들이 많이 계세요. 팬분들이 그 비행기에 티켓을 사서 이제 같이 비행기를 타고 가기도 하거든요. 만약에 팬이 연예인 옆자리에 앉게 되면 뭐 길게는 열 시간 이상까지도 그 연예인분은 쉬지를 못하고 긴장을 하고 있어야 될 거잖아요. 언제 어떻게 사진이나 영상이 찍힐지 모르니까요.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가능하면 옆자리 좀 비워달라고 하시거나, 아니면은 옆에 좀 자기를 모를 만한, 자기한테 관심이 없을 만한 좀 나이가 많으신 분이나 그런 분을 배정해달라고 요청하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. 근데 앞선 사례의 경우에는 그분을 따라서 온 팬이 일단 없었고요. 그날 비즈니스 클래스였는데 비즈니스 클래스의 대부분이 한국인 손님이셨기 때문에 뭐 배정할 수 있는 선택의 여지가 많이 없었어요. 손님이 안 앉겠다고 하니까 객실에서 이제 지상직원 호출해서 들어갔는데 화장실 앞에 기둥에 딱 이렇게 기대서서 저기 한국인 치워주세요. 그래서 되게 제 기억에 많이 남는 분이시고요. 티비에서 볼 때마다 그때 생각이 나곤 합니다. 이런 영상을 올리면 항상 댓글에 달리는 게 있어요. 네가 두 자리를 사! 그럼 두 자리를 혼자 사는 게 가능할까요? 그건 또 불가능합니다. 혼자서 두 자리를 살 수는 없고요. 이제 혼자 두 자리를 사면 두 명이 앉아야 돼요. 그래서 두 명의 승객 정보를 입력을 하시고 실제로 공항에도 두 명이 나와야지만 두 자리에 탑승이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혼자서 내 옆자리를 비우고 나 혼자 두 자리 차지해서 갈 거야, 이거는 안 된다. 일반적인 경우에 안 된다. 예외의 상황에서 하나 되는 게 있는데 바로 악기를 데려갈 때거든요. 큰 악기를 데려갈 때는 옆자리 하나를 살 수가 있긴 합니다. 선반에 들어가지 않는 사이즈의 큰 악기만 가능해요. 보통 첼로, 뭐 가야금, 거문고 이런 경우에 한해서는 옆자리를 하나 더 사서 이 인분의 가격을 지불을 하시고 옆에 첼로를 앉혀서 가실 수가 있습니다. 이것도 자주 물어보는 건데요. 그러면은 옆자리에 나는 애기는 싫어요. 특정 국적의 승객은 싫어요. 뭐 여자가 좋아요. 뭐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건 나중에 제가 한 번 더 다룰 예정인데, 이제 이런 경우에 지정이 되냐? 요거는 안 됩니다. 저희는 시스템으로 승객의 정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가능한 그런 분들 옆이 아니도록 피해서 배정을 해드릴 수는 있겠지만, 지금 만약에 비어있는 상태라면 그 자리 옆에는 누구만 앉아야 돼 이렇게 지정할 수는 없거든요. 다만 아기가 앉는 경우나 뭐 휠체어 손님이 앉거나 약간 손님이 이제 이동에 불편하시거나 뭐 비행에 불편하실 사항이 있다면 저희가 미리 말씀드리곤 합니다. 오늘은 옆자리 앉을 승객 미리 지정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